이 사람 사주가 남 밑에 못 있네.
안녕하십니까.
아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뵙게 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자, 아유, 반갑습니다. 오시느라고 고생하셨죠.
예, 반갑습니다.
우리 임완빈 씨.
네.
완빈 씨는 어떤 고민 때문에 점사버스에 탑승을 하셨어요?
제가 이제 2014년부터 14년까지 한 10년간 회사 생활을 했어요.
14년부터.
근데 첫 회사부터 한 1년 반 있다가 이사를 가면 회사가 폐업을 하더라고요.
아.
근데 그게 10년간 계속 같은 패턴이었어요.
아, 그래요?
제 딴에는 이제 바꿔보겠다고 조금 튼튼한 회사를 들어가면 사람들이 못 살게 굴고, 그거 못 견뎌서 조금 편한 회사를 들어가면은 1년 반 있다가 이제 이사 가고 문 닫고, 그 마지막 문을 항상 제가 닫고 나왔어요.
어. 아.
<laughs> 그래서 직장인은 내 길이 아닌가 보다. 그럼 내 일을 한번 시작을 해봐야겠다라고 시작을 했다가 14, 15, 16 한 제 일을 하겠다고 막 뛰어들었다가 만난 사람들이 전부 다 이제 뭐 도둑놈이고 사기꾼이고 이런 사람들한테 많이 시달리다가 이제 제가 16년서부터 지금까지 이제 동네에서 이제 편의점을 시작을 했거든요.
어. 어. 아.
그래서 5년 정도 되고 이제 내년 5월에 다시 한번 또 재계약을 해야 되는 시점인데, 제가 지금까지 한 십몇 년을 이렇게 살다 보니까 내가 나다운 삶을 못 산 것 같아요.
음.
나답게 살고 싶은데 지금까지 보면은 뭐 일에 치이고 사람에 치이고, 그래서 또 사람 만나는 사람마다 전부 다 뭐 다 나를 이용해 먹으려 들고 나한테 정말 뭐 옆에 붙어 있어주는 사람이 거의 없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될까?
음. 음. 어. 어.
조금 더 나은 삶을 살 수는 없을까?
음.
나는 여전히 매장에서 매여 있고, 제가 매장에서 12시간 근무를 하거든요. 제 시간이 새벽 1시, 2시 그 시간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과연 내 구상이 구상만 하다 끝나지 않을까. 더 늦기 전에 뭔가 나다운 삶을 살고 싶은데 그게 그럼 언제쯤 이게 될까? 이제 저는 그게 이제 가장 큰 문제거든요.
자, 원래 하고자 했던 일은 어떤 종류예요?
원래 처음에 시작했던 이제 첫 직장이 게임 회사였었는데, 제가 이제 그때 이제 막 이제 대학에서 게임 학과가 막 만들어질 때였어요. 근데 그때 이제 강의할 교수들이 필요하다 해서 그래? 그럼 내가 한번 그 교수 자리 한번 도전해 보겠다 생각을 하고 들어갔는데, 이 회사들이 좀 이제 안정적으로 커리어를 쌓을 수 있는 이 입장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거는 교수라기보다는 내 사업을 일을 하나 만들어 보고 싶은데, 그래서 예, 웹 쪽으로 가고 싶은데 이걸 언제 시작해야 될까?
웹 개발이나 이쪽. 혹시 이걸 시작을 안 하셨었나요?
작년도에 이제 테스트를 한번 했었어요. 근데 같이 하자고 마음 맞는 사람이 하나 있어가지고 실험을 했었어요. 재미삼아 만들었는데 반응이 괜찮아서 그럼 제대로 해봐야겠다 하고 하는데 이 같이 하던 사람이 감투를 안 준다고 도망을 가버렸어요.
아,
반응이 괜찮았던 그게 아이템이 있었으니 이걸로 한번 내 제2의 인생을 살아보고 싶다. 이제 한다면은 이제 첫 번째가 이제 언제쯤이 좀 괜찮을까. 두 번째는 그러면 이제 사람.
인연이 어떻게 걸리면, 스폰서가 어떻게 걸려서 같이 할 수 있을까?
예, 예, 인연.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막
회사를 총 몇 군데를 그러면
한 7, 8군데 될 거예요. 희한하게 괜찮다 싶으면은 이사 간다 그러면 이제 여지없이 그냥.
근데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우리 원빈 씨하고는 상관없이 그 회사 자체에 어느 자체에서 그런 기운도 있었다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이 지금 자꾸 이렇게 한 번씩 슬럼프를 많이 탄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데, 뭔가가 될 듯 하면서 보이기는 보이는데 잡히지를 않는 아쉬움이 있잖아요.
예,
그런 게 조금 많이 있어요. 근데 왜냐하면 우리 임신의 집에 그런 할아버지가 있어요. 그분이 정착이 안 되던 분이 계셔요. 그래서 우리 완빈 씨가 뭐가 좀 될 만하면은 정착이 안 돼.
예.
아까 인간이라고 붙는 거는 사기꾼밖에 안 붙고, 옆에 안다고 하물며 친구라도 괜찮다라고 생각했던 친구도 등을 돌리는 현상이 되고, 그러니까 뭔가가 손을 기운을 잡으면 자꾸 스파크가 일어나는 거야. 끊어지는 현상이. 그게 저는 지금까지 살은 건 교훈이라고 봐요. 토끼띠 이면 40 중반이 넘어가서 후반기가 접어들어야 내 문이 열려요. 지금까지는 많이 겪고 많이 아프고 많이 닥치고 왔는데 경험이었어. 이제 내가 굴욕을 다졌다고 봐야 돼. 이제 새로운 길을 어떻게 연다면 괜찮은 기운이 돌아온다는 거. 쫓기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
제가 2014년도에 아까 지금 선생님이 쫓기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씀하셔서 이 말씀을 좀 이제 제가 쫓기다 보면 일어나지도 않을 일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거예요.
이제 쉽게 얘기하면 뭐 다음 주 화요일 날 5시에 어디서 누구를 만나서 무슨 얘기를 해야 되지? 잊지도 않을 일에 대해서. 그럼 뭐 이 사람 만나야 되나 저 사람 만나야 되나. 이제 그러다가 이제 날밤을 꼴딱 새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한 2년을 겪었을 때 2016년도구나. 꿈에서 어떤 여자랑 대화를 했어요. 근데 이제 그 대화가 되게 단순한 대화였거든요. 뭐 잘 지내니? 밥 먹었어? 근데 어느 날인가 또 그런 꿈을 또 꾸는데 자꾸 그 말 건 여자가 눈을 뜨라고 하는 거예요. 눈 떠, 눈 떠, 일어나야지 막 깨우는 거예요. 꿈속에서. 그래서 이렇게 누워있는 상태에서 제 위에 어떤 시커먼 덩어리가 이렇게 저를 딱 누르고 있고 저를 딱 제가 눈을 뜨니까 눈 떴네, 눈 떴네 하는 거예요. 진짜 일어나가지고 이제 보니까 빨간색 그 치마에 그 전설의 고향에 나오는 무당들이 입는 그런 옷에 그 동그란 모자, 왜 꽁털 달린 모자 있죠. 그 모자를 쓰고 손에 무슨 칼하고 창 같은 거를 딱 들고서 저를 딱 이렇게 눈 떴네, 눈 떴네 이제 그러고 보는 거예요. 아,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온몸에 피부 질환이 되게 심하게 온 거예요. 지금 이 몸에서 한 이만큼은 더 부른 상태에서 온몸이 성치 막 다 가려운 거예요. 그래서 한 2년 이제 침 맞고 나았어요. 근데 이제 그 이제 다 낫고 났는데 이제 그때 이제 편의점 시작하고 나서 일이에요. 그 목소리가 또 나온 거예요. 그 여자가. 네, 데려갈 수 있었는데 그러더라고요. 아, 이러다 내가 진짜 죽겠다 싶어가지고 정신 이제 더 이제 내가 좀 마음을 내려놔야겠다 생각을 하고 뭐 책 보고 이제 운동하고 이제 그러면서 지금 이제 많이 좀 나아졌거든요.
사실 내가 우리 완빈 씨가 5, 6년 동안 한 자리에서 갇힌 공간에서 편의점을 하고 살 거라고는 아마 생각지도 않았을 거예요.
예.
전혀 내가 생각지도 않은 일을 지금 하고 있어서 거기에서 오는 답답함 혹은 또 우울증도 그런 비슷한 증상도 있을 거고, 뭔가 이제 새로운 거를 좀 해보고 싶은 욕구가 사실 올해 생긴 게 아니고 사실은 편의점을 잠깐 하다가 언제든 기회가 되면 나는 하려고 준비를 계속 여기서 생각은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근데 그게 이제 늦어지고 늦어지고 사람과의 관계에서 또 틀어지고 뭐가 잘못되고 하면서 어쩔 수 없이 계속 끌려왔단 말이에요.
예.
그죠? 그래서 나는 여기서 이제 이 고리를 좀 끊고 싶은 거고.
네.
그래서 사업을 해도 내 거를 해도 사실 완빈 씨는 잘 할 사람이에요. 완빈 씨는 자책을 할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굳이 그 시기에 완빈 씨가 요 업종에 근무를 했던 거예요.
지금 사실 뭔가 새로운 걸 하지 않으면 이제는 이대로 가야 돼요.
예.
내년에 성주 운이잖아.
그죠? 내년에 성주고 후년에는 또 대운이 와요. 그래서 성주와 대운이 같이 맞물려서 이제 내년 후년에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저는 내후년, 그러니까 내년 혹은 내후년으로 뭔가를 계획을 하고 구상을 세워서 해보는 것도 괜찮겠다.
성주는 원래 10년 운기예요.
그렇죠.
예, 37의 남자분들은 평생에 3번 들어오는 운인데 37에 초성주운, 47에 대성주운이에요. 57에 노장성주운이야. 이 성주운이 10년 주기 운이에요. 그래서 내년서부터는 이 운기가 들어오는데 저는 편의점을 완전히 손을 놓으라 소리를 못하겠습니다. 왜? 생계 유지를 해야 되니까.
예.
새 사업을 시작해도 내가 어느 정도의 그래도 나오는 기준이 있어야 새 사업을 시작하면서 쫓기지를 안 하는데, 완빈 씨 같은 경우는 성격 자체가 쫓기는 성격이에요. 뭐가 있으면 굉장히 재촉이 빨리 돼야 되고 완벽해야 되고 정확해야 되고. 지금은 결혼하셨어요?
아니, 아직 미혼입니다.
미혼입니까?
예.
그래서 혹시라도 믿는 사람이나 직원들을 정확하게 두고 좀 시간을 한 5시간, 6시간 빼서 오후 시간에는 완빈 씨가 바깥 나가서 일을 하면서 사람들도 좀 만나고 대화도 하고 하는 시간에 아르바이트를 쓰시더라도 그렇게 놓으면서 이거 기존을 살려고 시작을 해서 이쪽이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나고 시작이 될 때 이건 정리를 해도 충분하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왜 자리 자체도 괜찮아요, 지금 보니까.
생활은 되니까 어쨌든
예.
그러니까 원체 깐깐하고 원체 대가 센 성격이시라 좀 힘이 들 거예요. 그래서 시작은 저 선생님, 우리 총각 선생님 말 맞다나 시작은 내년서부터 준비를 하면서 내년 중반 넘어가고 후반기에서부터 이 편의점은 1, 2년을 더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더 하시면서
털지 말고.
예.
준비를 하시는 게 후회하지 않을 길이에요.
그때 직장 내에 부딪힘이 있고 괴롭힘 뭐 이런 종류의 일을 당하셨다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그 일들인가요?
제가 이제 일을 해서 이런 어떤 이런 기획안이 있습니다라고 이제 구두로 보고를 하면 자기가 이제 이건 자기가 공을 가로채고 너는 뭐 했니?
네네. 공을 채틀고 그지.
자꾸 이제 너는 뭐 했니? 너는 뭐 했니?
스트레스지.
예.
<laughs> 근데 그건 사실 완빈 씨뿐만이 아니라 어느 직장인들도 아마 그런 서름을 많이 겪고 살 것 같아요.
예, 많이 그렇죠.
그런데 이제 이 사주상 우리 완빈 씨 성격상 또 불의를 보면 또 내가 또 끌려갈 수 없는 그 사람이에요. 어? 맞는 건 맞다고 수용도 또 빨리 할 수 있는 사람인데 <laughs> 그렇다 보니까 자꾸 사람과 사람 사이에 내가 사실은 누가 완빈 씨더러 너 옷 벗어 이게 아니고 아마 내가 털고 나왔을 것 같아요.
예, 그런 게 좀 있었어요.
내가 이거 아니면 갈 데 없어.
결론은 자존심이 너무 센 거야.
씨. 그렇지.
자존심.
사실 원래 사주 성격상 내가 끌고는 가도 남 밑에서 그냥 내내 하고는 못 사는 사람이라서 사실은 대형 마트처럼 좀 넓은 공간이었으면 아마 이런 생각도 안 했을 텐데 편의점이라는 그 요만한 테두리 안에 갇혀 있으려니까 사실 그게 이제 힘든 거예요.
예. 예.
만약에 내가 웹 개발 혹은 그 게임과 관련한 이제 회사를 좀 계속 여기서 구상은 하잖아요.
예. 네네네.
같이 혹시 할 만한 사람이 주변에 있는지.
지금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예전에 알던 사람들은, 오래 있던 사람들은 다 이제 어느 정도 회사에 이제 중책에 앉아 있고, 그만둔 사람들은 또 자기 길을 또 찾아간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사람을 찾아야 되는데 말로는 다 할 수 있다,
그렇지.
그치.
뭐 다 한다 해서 그럼 실제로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 이제 뭐 아무것도 그냥 다 강정이고.
아니,
그런 것보다 주변에 어느 정도 나와 인맥이 있는 사람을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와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좀 이제 그래도 좀 마음 좀 개운하죠.
예. 네.
이제는 우리 이제 그 아까 이제 꿈 얘기도 했어요.
네네네.
그래서 그 뒤로 또 그런 비슷한 증상이 또 계속 이어져 왔는지.
제가 이제 매장에 아침 7시에 문을 열거든요. 그럼 이제 가끔 졸 때가 있어요. 잠들만 하면 뭐 그냥 진열돼 있던 뭐 빵이나 이런 물건이 그냥 제자리로 뚝 떨어져서 잠을 깨워요. 그게 아니면은 이게 누가 어깨를 이렇게 감싸 안는다거나 이렇게 옷 매무새를 이렇게 만지는 느낌이 나는데, 이게 누가 있으면 그 사람이 그랬구나 하겠는데 아무도 없는데 그 느낌 때문에 제가 눈을 뜬 거예요. 되게 익숙하고 친숙한 느낌 있잖아요. 그냥 아는 사람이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주는구나. 2월 달에 일인데 이벤트에 당첨이 돼서 공짜로 이제 건강검진을 받을 기회가 생겼어요. 제가 이제 지정한 병원이 8월에는 됩니다. 아, 근데 그날 밤에 머릿속에서 누가 막 되게 단호하게 막 야단을 치는 거예요. 당장 3월 15일까지 하라고.
이 머릿속에.
머릿속에서 그 날짜에 되는 병원을 예약을 하고 갔어요. 근데 만약에 늦게 갔으면 암이 되는 거였어요.
큰일 나. 그러니까.
대장.
대장.
주신과 수호신이 강해. 지켜주는 분이 계셔.
제가 볼 때는 아까 그 호 선생님 얘기대로 이 수호신의 느낌이 좀 더 강해요. 그래서 뭔가를 도와주려고 온 거였겠다. 미루어 짐작컨대.
그러니까 좀 다급할 때 위기에 딱 처했을 때 딱 나타나서 보여주든가 아니면 말이 들리든가 이런 거야. 그러니까 임신의 집에서 누가 그렇게 무당했던 사람이 있어요?
제가 듣기로는 외가 쪽으로 저보다 한참 위에 계셨던 분이 실제 이제
그때라.
하고 계셨고.
제자분이셨고 이제 그만두셨고, 그다음에 저희 친할머니가 제가 태어나기 몇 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어른들 말씀으로는 항상 어디다 이렇게 비셨다고.
맞아. 그렇지, 맞아요.
그 공줄이 있구나.
무당 그 빨간 치마에 무당 옷같이 입고 모자 빨간 거 둥그런 거 썼고 이렇게 깃털 달린 분은 외가에서 무당 하시던 분이 지켜주는 거.
예. 예.
그치.
정말 위기가 들어왔을 때는 딱 알려주는 거야. 몇 형제예요?
제가 3남매 중에 맏이거든요. 남동생, 여동생은 결혼했고 남동생은 아직 안 했고요.
안 하고. 아들들은 다 장가를 못 갔네.
그러니까 이런 조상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내가 아까 적는데 주색 조상이 있더라고.
자, 우리.
<laughs> 먹기 좋아하고 놀기 좋아하고.
그런데 아까 완빈 씨,
예, 그런 분이 한 분 계셨다고 들었어요.
그죠?
예. 증조인가 그때 분의 한 분이 좀 그렇게 풍류를 즐기셨다고.
예. 예, 예. 맞아요. 그래서 풍류를 즐기면 여자가 있어. 그러니까 요 고분이 우리 완빈 씨를 주신 수호신으로 그분이 남자분은 역할을 해요.
내년 내후년에 운기가, 운때가 너무 좋게 돌아갈 수 있으니까 그때까지는 어쨌든 생활은 해야 되니까
네, 어쨌든 간에 아까 그 말씀대로라면 제가 이제 내년 5월까지가 지금 계약 기간이라 이제 그때까지는 이제 제가 버틸 수가 있어요.
할 수 있죠. 내년 5월까지만 버텨요.
예, 그런데 하나 더 궁금한 게 아까 이제 그 성준이 뭐 든다, 대운이 온다고 하셨잖아요.
예, 예.
이게 느낄 수 있는 어떤 뭐 그런 게 있을까요? 뭐 징후라든가 뭐.
뭔가 이제 주변에서부터 뭔가가 이제 보여지겠지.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때가 되면 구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귀인 수가 돼서 누군가와 구체적으로 뭔가를 협의를 할 일이 생기든지, 크게 그렇다고 뭐 귀인이 하늘에서 내 어깨 위로 뚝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 자꾸 그런 소식이 혹은 어느 연락이 혹은 누가 한번 만나볼래?
음, 음, 음,
라든지 요런 연락들이 자꾸 이제 잦아져서 그런 것들이 연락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직접적으로 사람과 대면을 하게 될 수 있어요.
비완성이 완성이 되어 가려고 준비 중이라고 생각하면 돼.
예,
그러면은 아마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볼 때는 편의점이 딱 맞는 건 아니에요. 직업적으로.
그래.
갇혀있는 건 사실 안 맞아요.
예,
왜냐하면 사주에 역마가 들어있어서 나는 움직여야 되는 사람이야. 누구를 만나든지 여기를 가든지 저기를 가든지 이렇게 해야 내가 속 풀고 살기가 편한 사람인데, 지금 갇혀있는 삶은 이 생각도 갇혀있게 만들어.
예.
이해하시죠? 무슨 얘기인지.
예.
그래서 거기에서 그냥 내년 5월에 계약 만기 되면 그거는 그냥 정리를 하는 것도 난 방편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이번엔 제가 우산을 드릴게요.
아, 예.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우산. 자, 요번부터 나가는 선물인데, 그걸 보고 항상 힘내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거기 점사버스 이렇게 써 있어요.
예.
나는 점사버스 카드예요. 또 이 안에 돈 들은 줄 알고 편의점에 가서 팔지 말고 충전해 갖고 써야 돼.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버스 탈 일이 있으신가 모르겠다.
많아요.
아, 그래요?
그죠?
저는 차부 대중교통을 더 좋아해요.
역마가 들어서 그래요. <laughs> 사주에.
아,
감사합니다.
네, 조금만 좀 차근차근 생각하셔.
예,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오시느라
예.
조심히
고생하셨어요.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가세요. 예, 조심히 가세요.
네.
고민이 해결이 되셨나요?
아, 너무너무 명쾌하게, 속 시원하게. 두 분 다 저를 한 몇 년 아신 분 같아요. 선생님들이 벌써 다 알고 이렇게 다 말씀을 다 해주셔가지고, 또 제가 몰랐던 것까지 다 말씀해 주셔가지고 아주 편하게 이야기하고 왔습니다. 속 시원하게 풀고 갑니다. 조금은 이제 내가 조금 천천히 가도 되겠구나. 말을 너무 이게 다그치지 않아도 되겠구나. 그 생각이 들어서 마음이 좀 한결 가볍습니다.
코쌤하고 제가 좀 혹시라도 도움을 드릴 부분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코쌤 내에도 그 손님층이 있고 저희도 손님층이 있고 하니까 그와 비슷한 연결을 질 만한 분들을 아마 소개는 뭐 만나는 거야 뭐 어렵지 않으니까 차 한 잔 먹고, 그죠? 머릿속에 있는 구상 서로 털어서 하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 그 부분은 도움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고. 자, 이제는
말씀만으로 감사합니다.